천국의 메신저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세상에 사는 우리들은 인간으로서 감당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에 봉착하게 됩니다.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애쓰다가 안 되면 영육간의 상처를 입고 생활에 파괴를 당하고 낭패와 실망 가운데 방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가슴 속에서 외치는 부르짖음은 누가 우리를 도와줄 수 없습니까? 어느 곳에서 우리의 도움이 올 수 있습니까? 이렇게 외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 마음속에 왜 이 세상은 이렇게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에 있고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며 고통과 괴로움이 꽉 들어찬 세상이 되었는가 의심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상은 오늘같이 이렇게 무질서하고 캄캄하고 답답하고 고통으로 꽉 들어찬 세상은 아니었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첫날에 빛을 지으시고 보기에 좋았다고 하셨으며 궁창도 지으시고 또 바닷물이 한 곳으로 모이게 하시고 묻이 드러내게 하시고 각종 열매 맺는 풀과 나무가 나게 하시고 보기에 좋았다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해와 달과 별들을 지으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하셨으며 공중에 나는 새와 물속에 있는 물고기들을 지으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고 하셨습니다. 곤충들과 각종 기는 짐승들을 지으시고 사람을 지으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하셨으며 하나님이 최후에 지은 모든 것을 보니 심히 좋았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을선즉 사람의 보기에는 얼마나 좋고 아름다운 세계를 지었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보는 세상은 좋지 않은 것으로 꽉 들어차 있습니다. 더럽고 추하고 찢기고 짓밟히고 피투성이가 되고 무질서와 혼돈과 공허로 꽉 들어차 있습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성경에는 사도 요한이 요한 일서 오 장 십구 절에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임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온 세상 나라는 악한 원수 마귀의 손아귀에 놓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한 자의 손에 있으니 모든 우리 보는 일들이 악한 일들이 일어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술 주정뱅이가 사는 집은 술 주정뱅이 행실로서 꽉 들어차 있습니다. 도박꾼이 사는 집은 처처에 도박하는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강도가 사는 집은 강도의 굴혈이 되는 것입니다. 악한 자의 손아귀에 놓인 세상은 우리가 어느 곳으로 보나 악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오늘날 이 세상은 이렇게 악하게 되고 말았을까요? 그것은 우리의 조상 아담과 하와의 탐욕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을 위해서 아름다운 에덴을 지으시고 상함도 없고 해함도 없는 극락의 처소에 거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섬기고 만족하고 살았으면 좋겠는데 마귀의 꾀임을 받아서 그만 마음속에 탐욕이 들어오므로 자기도 하나님처럼 되겠다는 생각으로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금단의 열매를 따먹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스스로 자기를 팔아서 마귀의 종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쫓아내심에 그들이 하나님의 예비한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로 오늘 같은 비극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갑자기 아름다운 에덴 동산은 하나님의 저주로 꽉 들어차버리고 말았었습니다. 저주받은 땅에 모든 만물은 다 죽음으로 꽉 들어찼습니다. 새들은 노래하다가 가지에서 떨어지고 꽃들은 피어 시들고 열매는 썩고 짐승들은 서로 물고 찢고 세상은 살상으로 꽉 들어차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조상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아름다운 땅, 그 풍부한 땅, 사람이 주인으로 다스릴 수 있는 땅, 하나님과 아름다운 대화를 나누며 살 수 있는 땅에서 하나님을 반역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사는 땅은 저주의 땅이 되었으며 가는 곳마다 가시와 엉겅퀴가 돋아납니다. 부부간에 천년 말년 살자고 생각했지만은 그 가슴 속에 오해의 가시가 돋아나고 엉겅퀴가 돋아나고 가정이 파괴됩니다. 친구들 간에 가시와 엉겅퀴가 돋아납니다. 나라와 나라가 서로 시기하고 분노하고 의심하고 미워해서 전쟁을 합니다. 인생은 고달픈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가는 곳마다 수고와 고통이 많습니다. 이마에 땀을 흘려야 겨우 먹고 삽니다. 이런 고달픈 나날이 사는 세상 속에서도 또 죽음은 다가와서 부모 형제가 서로 이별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부모 자식들이 이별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 우리가 사는 이 땅은 이제 우리가 주인이 아니라 마귀가 주인이 되고 우리는 처처 어느 곳에 가나 도적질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멸망을 당합니다. 인간은 실존의 절망 속에 허덕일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죄책과 절망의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살고 인생을 아무리 살아도 허무와 무의미밖에 의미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결국 종국적으로 다 죽어 흙으로 돌아가 버리고 맙니다. 어느 곳에 가나 부조리가 꽉 들어차고 인간으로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만 태산처럼 쌓여가므로 살아갈수록 우리의 마음은 무디어지고 둔해지고 슬픔으로 꽉 들어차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누가 우리를 도와줄 수 있습니까? 인간은 아담 하와 이후로 인간의 이성과 과학과 지식을 통해서 인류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지만은 우리는 실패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는 전쟁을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날이 갈수록 문제는 더 쌓여집니다. 슬픔은 더 많아지고 절망은 우리 가운데 더 짙게 물들여오는 것입니다. 누가 우리를 도와줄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종교가 아닙니다. 철학이 아닙니다. 의식이 아닙니다. 더 많은 교훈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절망에 처한 우리들을 도와줄 힘이 필요한 것입니다.
바로 지금부터 이천 년 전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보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과 나에게 종교를 주기 위해서 오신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과 나에게 철학을 주기 위해서 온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과 나에게 구원을 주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과 나에게 구원을 갖다 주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종교를 기대하면 여러분은 실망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철학을 기대하면 실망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여러분께서 구원을 기대해야만 되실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오셔서 무엇을 하셨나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변화산상에 올라가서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모세와 엘리야와 직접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는 이 땅에 있으면서 하나님 아들로서 천국의 세계와 직접 교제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진문둥병 환자가 자기에게 나타나서 당신이 하실 수 있으면 내 문둥병을 고칠 수 있나이다라고 말할 때 예수님께서 서슴지 않고 손을 내밀어 그 머리에 손을 얹어 문둥병을 고쳐서 깨끗하게 해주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문둥병이 와서 이 사람의 인생을 절망으로 만들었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늘나라를 가지고 오셔서 문둥병에서 놓여나서 깨끗함을 얻어서 치료함을 받아 가족으로 돌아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베드로의 장모의 집에 들어가니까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에 들려서 들어 누워 있었습니다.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백약이 무효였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가셔서 그 베드로의 장모의 손을 잡고서 열병을 꾸짖음에 열병이 떠나가고 그 여인이 즉시로 건강해져서 일어나서 제자들에게 수종들었었습니다. 세상은 그에게 열병을 가져왔지만 예수님이 가져온 하늘나라는 그들 속에 와서 열병을 고쳐서 건강하게 만들어준 것입니다. 죽은 지 나흘이 되어 무덤에서 들어가서 썩은 냄새가 난 나사로의 무덤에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세상은 그들에게 죽음을 가져왔었습니다. 세상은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절망을 가져오고 이 세상의 삶의 소망을 빼앗아 갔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늘나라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그 무덤 문을 열어 제끼게 하시고 난 다음 그 무덤 문 앞에 서서 나사로야 나오라고 외치며 그가 수의를 동인 채로 살아서 걸어 나왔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셔서 가시는 곳마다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회개하고 천당으로 올라오라고 말씀한 것이 아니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어서 천당하기를 주님이 기다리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천국을 이 땅에 가지고 와서 이 세상 나라에서 찢기고 밟히고 피투성이가 된 곳에 하늘나라를 가지고 와서 우리를 고치고 치료하고 살리고 변화시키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기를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되 더 풍성히 얻게 하려 왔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오늘날 천국을 이 땅에 가져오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천국에 대한 복음을 증거하실 뿐 아니라 여러분과 나에게 천국을 정착시키기 위해서 그런 십자가에 올라가셔서 그 몸을 찢고 피를 흘리고 하나님 앞에서 죄악의 대가를 청산한 것입니다. 저는 이십팔 년여의 목회 생활을 통해서 우리 교회 교인들 중에 남에게 담보 썼다가 남에게 보증했다가 알거지가 되는 사람을 많이 보았었습니다. 자기가 먹는 것을 아끼고 입는 것을 아끼고 고생하면서 집도 마련하고 재산도 마련했는데 그만 형제간 사업하는데 보증 썼다가 혹은 친구의 사업에 보증 썼다가 그만 친구가 망하는 바람에 홀랑 다 날려버리고 빈손 들고 알거지가 되어 절망에 취해서 울면서 나에게 신앙 상담 오는 사람을 많이 보았었습니다. 나는 그 사람들이 울고 올 때마다 성경에 보증 서지 말라고 했는데 왜 보증을 서서 남 때문에 당신이 망하냐고 그렇게 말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인류를 위해서 보증을 세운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의 담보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는 우리의 힘으로 죄와 저주, 절망과 죽음을 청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빚진 자들인 것입니다. 죄에 빚지고 절망에 빚지고 저주에 빚지고 죽음에 빚진 자들인데 우리 힘으로 그 빚을 갚을 수 없으니 이제 예수님을 우리의 담보로 우리의 보증으로 보내셨으므로 예수께서 하나님 앞에서 그 빚을 갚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뭐라고 했습니까? 저가 찔리면 우리 허물을 인하며 저가 상하면 우리 죄악을 인함이라. 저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그릇 행하여 양같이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우리 무리의 죄악을 저에게 담당시켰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러분과 나의 담보요, 여러분과 나의 빚의 보증이 되셔서 그걸 갚기 위해서 스스로 자진하여 십자가에 올라가셔 하나님 앞에서 매맞고 못에 찔리고 여섯 시간 동안 십자가에 못 박여서 그 목숨을 부어내셨습니다. 그가 심판이 너무 심하고 극한상에 도달했었을 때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통탄을 했고, 그러나 목마르다고 외쳤고 나중에 그는 내가 다 이루었다 외치심으로 여러분과 나의 빚을 당신의 몸으로 갚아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죽어서 우리의 모든 빚을 청산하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천국을 이 땅에 정착시켜 놓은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하늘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도 못하리니 하늘나라는 바로 우리 안에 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제 하늘나라가 여러분과 나의 속에 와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 나라 안에 하늘나라가 들어와서 여러분과 내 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세상 나라는 마귀의 손에 있어서 찢기고 상처 입고 피투성이가 되지만은 우리 속에 들어와 있는 하늘나라는 여러분과 나를 통해서 치료하고 살리고 은혜를 베풀고 축복을 주고 승리를 갖다 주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버림을 받은 것도 아니요 고아가 된 것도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의 속에 눈에 안 보이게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천 년 전부터 하늘나라가 임하여 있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소서라고 기도하라고 했었습니다. 죽어서 나라에 올라가게 하옵소서라고 하지 않고 나라의 임하옵소서. 하늘나라가 내 속에, 하늘나라가 우리 가정에, 하늘나라가 우리 회사에, 하늘나라가 우리 사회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나라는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를 구주로 믿으신 여러분 아멘 하십시다. 예수를 통해서 하늘나라가 여러분 속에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다고 말한 것입니다. 이미 하늘나라가 우리 가운데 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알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불태지는 기도로서 침노하면 하늘나라가 우리 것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나라는 어떠한 성격을 가지고 있을까요? 하늘나라의 특성은 무엇일까요? 하늘나라는 여러분과 나에게 죄의 용서함을 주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자기의 죄를 지으면 죄값을 갚아야 됩니다. 죄를 감추거나 안 그러면 갚아야 됩니다. 하늘나라는 우리가 회개하고 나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우리를 위해서 죄의 희생 대가가 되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통해서 그 흘리신 보혈이 여러분과 나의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를 깡그리 청산하시고 여러분과 나를 의롭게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 앞에 용서받은 의인이 되어서 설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한 행위로 의롭게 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용서받은 의인이 된 것입니다. 또 하늘나라는 화목케 하는 위대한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용서받는 것하고 화목하고는 틀립니다. 못된 자식을 주면 부모가 나중에 그 자식을 용서는 해줄지언정 화목을 하는 데는 긴 시간이 걸립니다. 부모님과 같이 살고 같은 밥상에서 밥을 먹고 같이 대화를 하는 것은 화목인데, 용서가 화목은 아닙니다. 용서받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단계 화목이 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의 손을 잡고 인류의 손을 잡고 당신의 죽음을 통해서 화목시켜 놓은 것입니다. 이러므로 이제는 천국은 바로 화목인 것입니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의 친아버지가 되시고 여러분과 내가 친자식이 되어서 하나님의 품 안에 안길 수가 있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 성령을 주셔서 우리 안에 성령이 들어와 계셔서 하나님을 향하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과 나를 죄악에서 성결하게 만들어 주시고 마귀를 이기고 또 여러분 힘을 얻어서 이 세상에서 승리롭게 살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천국은 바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화목의 위대한 능력을 가지고 오시는 것입니다. 또한 천국은 치료의 능력을 가지고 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병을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은 영의 병도 미워하고 마음의 병도 미워하고 육신의 병도 미워합니다. 그 때문에 예수님의 생애의 삼분의 일은 병든 자를 고치는 데 사용하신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천국에는 주님께서 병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병을 내어 쫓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질병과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의 병, 마음의 병, 육신의 병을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내어 쫓아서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부활의 건강을 가져와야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천국의 속성인 것입니다. 하늘나라에는 저주가 없습니다. 낭패와 실망, 헐벗고 굶주리고 남에게 신세지고 멸시와 천대받는 생활은 세상에서 저주받은 삶에 있는 것이지 하늘나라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성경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였으니 이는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여러분과 나를 대신해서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 하늘나라에는 저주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저가 부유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저희 가난하심으로 말미암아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늘나라에는 저주와 가난과 절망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하늘나라의 속성입니다. 하늘나라에는 죽음이 없습니다. 이미 사망과 음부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다 격파되고 말하셨습니다. 우리 육신의 장막집 벗어버리면 우리는 음부로 내려갈 여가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즉시로 눈물과 근심과 탄식과 이별하는 것이나 고하는 것이나 앓는 것이 없는 천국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로 이와 같은 천국이 구만리 장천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가운데 지금 와 계신 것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왔다고 말한 것입니다. 회개하고 천국으로 올라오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회개하라! 천국이 너희 가까이 왔다고 말한 것이요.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천국은 우리 속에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은 두 나라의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몸으로서는 세상 나라의 속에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폭풍우를 다 몸으로 맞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슬픔과 고통이 여러분에게 파도쳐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믿지 않은 사람과 다른 것은 여러분 속에는 이 세상 나라를 능히 이기고 극복하고 치료하고 변화시키고 나갈 수 있는 하늘나라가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속에는 하늘나라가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잊어버린 신자는 불쌍한 신자가 되고 맙니다. 수많은 오늘 크리스찬들이 종교적으로 예수를 믿고 의식적으로 예수를 믿습니다. 능력의 예수를 믿지 못합니다. 성경에는 하늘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이 있다고 말했는데, 여러분과 내가 예수를 믿고 우리 속에 성령으로 들어와 있는 하늘나라는 실제로 세상 나라를 변화시키는 위대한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죄인을 의인으로 변화시키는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절망에 처한 자를 하나님과 화목시키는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귀신을 쫓아내고 병이 낫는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저주와 절망에서 벗어나서 승리와 축복으로 나가는 능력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지옥에 갈 사람을 건져서 영원한 천국을 보내는 능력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늘나라는 실제로 살아있습니다. 먹고 입고 마시고 체험할 수 있는 하늘나라가 여러분과 나의 속에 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종교란 하나의 환상에 불과한 것입니다. 만일 실제적인 하늘나라가 우리 속에 들어와서 우리의 기도와 믿음과 우리의 불태진의 전진으로 이것이 실제로 이루어지지 않다면 여러분은 환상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것이며 천국이란 하나의 환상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 세상이 여러분과 나에게 여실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적으로 십자가에 와서 못 박인 그 사실이 여실한 것처럼, 그로 말미암아 값주고 사준 여러분 속에 임한 하늘나라는 지금 여실한 것입니다. 이 하늘나라는 여러분을 통하여 나타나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하늘나라는 여러분 통해서 역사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변화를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나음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해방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치료를 입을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기적 속에 들어올 수 있는 것입니다. 하늘나라는 지금의 시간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여러분과 나를 하늘나라의 증인들로 삼으신 것입니다. 열두 제자를 택하셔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왔다고 하늘나라를 증거하고 그 하늘나라의 열매를 보여주라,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고 문둥이를 깨끗이 하고 죽은 자를 살려주라고 하셨습니다. 그 다음 주님은 칠십 인의 제자를 택하셔서 하늘나라 증인으로 삼으시고 가서 가는 곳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왔다 말하고 어느 집에 거하든지 떠날 때까지 거기에 거하고 내, 그 집에서 대접하는 음식을 먹고 그 가운데는 병든 자를 다 고치라고 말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해서 사십 일 후에 승천하실 때 제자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모든 믿는 자에게 천국의 증인으로 만들어버리고 말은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의 속에 이제 천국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의 증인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의 일터에서 여러분과 나의 속에 있는 천국을 우리는 입술로서 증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여러분과 내가 입술을 통해서 천국을 증언해서, 그래서 이웃 사람들이 천국의 메시지를 듣고 믿고, 그리고 여러분과 나의 기도와 믿음을 통하여 저들의 생애 속에 천국이 나타나서 세상으로 말미암아 찢겨진 그들이 치료를 받고 위로를 받고 생명을 얻고 영원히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게 하는 천국의 역사를 여러분은 베풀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실력 없는 자들이 아닙니다. 무능력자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속에 지금 천국이 임하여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속에 있는 천국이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란 말은 여러분, 우리의 생각을 바꾸고 감정을 바꾸고 또 거기에 대해서 우리의 죄를 토해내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너무나 오랜 세월 동안 세상에서 찌들린 삶을 살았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 자체가 모두 다 부정적이고 파괴적이고 절망적인 생각으로 꽉 들어차 있습니다. 우리는 천국형 생각으로 생각이 바꾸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오중복음과 삼박자 축복으로 생각이 바꾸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회개하고 주님 앞에 청산하고 정결하게 해야 천국이 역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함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놓지 아니하고 우리를 돕기 위해서 성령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성령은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임하여 계신 것입니다. 성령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성령께 의지하고 여러분 하루에 최소한도 한 시간 이상 기도하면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 천국의 은혜가 무엇인지 그 내용을 소상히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우리 집에 냉장고에 아무리 음식을 많이 갖다 놓아도 무엇이 있는지 모르면 그것을 간추려 내 먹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제가 이번 홍콩에서 오는데 비행기가 두 시간 연착이 되었습니다. 비행장 식당에 들어갔는데 나는 중국말을 모르기 때문에 음식을 주문을 못합니다. 아마 나보고 음식 주문하게 되면 짜장면 한 그릇 먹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런 나와 같이 계신 우리 교포 한 분이 중국말을 아주 잘합니다. 음식도 주문을 그렇게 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메뉴를 들고서 내가 듣기에는 무슨 말인지 몰라도 무슨 말을 하더니까 음식을 가져 나오는데 내 눈이 휘둥그러질 만큼 맛있는 음식을 한 대가지를 싹 가져 나옵니다. 내가 그 음식을 먹으면서 깊이 느꼈었습니다. 음식은 이 주방에 다 있건만은 뭐가 있는지 모르는 나는 짜장면밖에 못 먹을 것인데 뭐가 있는지 아는 이분은 이렇게 멋있는 음식을 가져 나오는 거라.
나는 목사도 그런 목사가 되어야 되겠다. 여기에 굉장한 음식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잘못된 목사가 되면 교인들에게 짜장면만 먹이는구나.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진리를 올바르게 알면은 얼마나 살찐 천국의 양식을 먹이지 않겠는가. 여러분, 천국은 지금 우리 가운데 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과 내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오중복음과 삼박자 축복의 살찐 꼴을 먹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천국의 진리를 우리가 알면은 우리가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것 없이도 믿음으로 전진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순종하고 불퇴진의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다고 말하셨습니다. 이미 하나님이 천국을 주었는데, 천국이 우리 속에 들어왔는데 우리는 마귀에게 속지 말고 우리 환경이 어떻게 되더라도 거기에 굴복하지 말고 침노에 들어가야만 되는 것입니다. 알고 믿고 결단을 내리고 그리고 침노하는 것입니다. 계속 기도하는 것입니다. 계속 믿는 것입니다. 계속 밀어보는 것입니다. 물러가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천국은 여러분의 소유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깨어지고 병든 세상 나라 안에 눈에 안 보이는 하늘나라가 지금 임하여 계십니다. 하늘나라는 여러분 속에 임하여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늘나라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강림하시면 세상 나라가 사라지고 완전한 천국이 임하겠지만은 예수님 강림하시기 전에는 천국이 여러분 속에 있어서 여러분을 통하여 가정에서, 직장에서, 생활에서 여기에서도 조금, 저기에서도 조금, 여기에서 일부분, 저기에서 일부분 천국은 계속 나타나서 파괴되어가는 세상에 생명을 주고 얼어붙은 세상에 훈기를 넣어주며 살만한 곳으로 만들어 사람을 구제하다가 갑자기 그날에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고함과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실 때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이 다 먼저 일어나고 살아남은 자들이 변화되며 저주받은 세상은 다 변화되어 천국으로 화해버리고 말게 될 것입니다. 그날이 오기까지 여러분과 나는 천국의 증언자로서, 천국의 메신저로서 여러분 속에 있는 천국을 여러분이 누릴 뿐 아니라 이 천국을 모든 사람에게 전달해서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천국을 맛보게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국은 여기 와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너희 속에 와 있다. 주님은 이렇게 외치시는 것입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만군의 야훼 우리 아버지 하나님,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태어나서 이 세상에서 짓밟히고 찢기고 고달픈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 슬픔과 고통은 아무도 이해해 줄 수도 없고 또 인간적으로 도움도 받을 수 없어 지쳐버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조차도 종교적으로 의식적으로 교회 왔다 갔다 하며 그들 속에 임하여는 천국을 맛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천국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그는 십자가에 올라가 우리의 볼모가 되고 담보가 되고 우리의 보증이 되어서 몸 찢고 피를 쏟고 영혼을 쏟아서 대가를 지불하고 우리를 자유케 해주셨습니다. 아버지의 성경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고 자유를 주었은즉 그러므로 너희는 믿음의 구석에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사옵나이다. 아버지여 구석에 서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 나라에 우리가 몸은 살고 있지만은 우리 속에는 하늘나라가 들어와 있고 이 하늘나라는 능력의 나라이며 우리가 진리를 알고 믿고 기도하고 불태지는 신앙으로 밀고 나감으로 우리의 운명과 우리 이웃의 운명을 변화시키는 기적을 가져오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